안녕하세요. 미랑입니다. 저희가 말레이시아에서 살게 된지딱 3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3년 동안 살면서 있었던 큰 변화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 학교를 그만둔다는 그 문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Is this a doggy house? <laughs> yeah, it's a dog <laughs> house with two dogs. <laughs> Maybe the dogs like <laughs> living, <so>. <laughs> <laughs> I it out? 최근에 제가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몸까지 안 좋은데다가 끝없는 끝이 락다운으로 더 힘이 들었어요 그래도 또 힘을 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아침에 해 뜨는 모습 보면서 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기로 마음을 먹어 봅니다 또 나잘라 그것은 잡지이지 북간 아니다, 저널, 저널이 아니다, 라는 거죠. 예, 네, 주르날, 그래도 되지만, 네, 말레이 사람들도 다 저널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니 펜슬, 자, 이것은 펜슬, 연필이다. 북간 버루스, 네, 붓, 또는, 어, 솔, 붓이 아니다, 라는 거죠. 자, 이뚜, 꾸루시, 그것은 의자다. 북간 매자, 네, 책상이 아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명사를 보정하기 위해서 엄마 엄마도 좋아요, 나도 <laughs> 엄마도 어. 엄마도 좋아야 돼. 같은데. Okay. Yeah. Korea? Yeah, Korea. For yeah, that's my kid. Three three point one. In Korea. Yeah. How many years? Three point three. Yeah. Maybe four. Yeah. many? Uh, How many six months. Problem in your family side, your mom, your grandparents, auntie, uncle, father side, mother side, any yeah. medical problem? Oh, my father. Uh, excuse me. Ah, uh, test. 둘 아임? 레아? 레아? 엄마, 아기 이름 적어 나왔잖아. 오늘은 아빠랑 또결혼해야돼 아빠랑? 아니, 다른 사람이랑 또결혼해야돼 그다음은? 嗯。Mm. same word that um, means thank you which is kumapsu cool 뭔가 충격적이고 독특한 것을 주려고 애쓰지 마라. 그냥 따뜻하고 좋은 것을 주면 된다. 좋은 것만이 언제나 영원히 남는다.